자, 세 번, 네 번째죠? 네 번째일 거야. 네 번째는 얘예요. 건물 짓는 얘인가? 하시는 분들, 네, 건물 짓는 얘입니다. 얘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. 얘를 먼저 요렇게 설치한 다음에 Q, 그 다음에 F로 요렇게 나가가지고 대치를 하는 게
They just can't stay away from me.
좋지. 어, 그러면 얘를 부시러 가겠죠? 그럼 이때 뒤에다가 한 명, 한 마리를 더 설치해요. 자, 그러면 딜이 왜 딜이 들어가는지도 모르고, 네, 죽죠? 그때 한 번 더 요렇게 한 다음에 요렇게 설치를 해요. 얘는 어그로용이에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네, 또 등장해서 또 쏴 죽입니다.
Enemies are firing on me. Not the real me.
자, 됐다. 요렇게 설치해주고 방어막까지 딱 한 다음에 다시 여기 뒤에다가 와가지고 이렇게 설치를 해요.
Die.
그러면 얘는 또 얘일 것 같아가지고 이쪽으로 가겠죠? 그럴 때 궁을 쓰는 게 제일, 아, 궁이 난다. 요 평타 얘는 특별한 스킬이 없고, 그리고 발이 요렇게 날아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바로 지나가면서 딜이 더 짱으로 바뀝니다. 그리고 얘는 궁은 요런, 요런 거예요. 요런 거. 폭주족이 되죠? 폭주족이 되는 건데, 이거는 어그로, 솔직히 얘는 어그로만 있으면 어, 네, 죽어도 산다. 어, 뭔 소리야? 네. 그 다음에는 얘 붐킹, 범킹 하죠. 범킹. 얘는 솔직히 제가 못하는 캐릭터예요. 못하는 캐릭터라 뭐 말할 순 없는데, 한 명 붙이고 한 명 붙이고 한 명 붙이고 한 명 붙이고, 그 다음에 다 떨어질 때 퐁, 그 다음에 F.
They're getting frisky. Enemies are firing on me.
한 명 이렇게 몰아줄 때가 많잖아요. 몰아주지 마세요. 왠지 아세요? 일단 F로 이렇게 떨어지거든요. 잘 보세요. 아이고, 이거 봐봐요. 여기 떨어지잖아요. 떨어져가지고 부자마자 바로 퐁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. 얘는 뭐 이런 거밖에 못 알아드릴게요. 못 알아드리네요. 얘는 점프 타이밍 맞춰서 이렇게, 그러니까 점프 F 팡. 어? 어? 버그인가요 이거?
얘 누구냐 너? 아, 제가 초보라서. 아, 그럼 이게 가능한 거야? 붙이고 붙이고 어떻게 했지? 이게 가능해요, 여러분.
They're getting frisky.
이거 신기하지 않나요? 점프 샷 붙이고 좀, 좀 가줄래? 그 다음에 붙이고 붙이고.
Enemies are firing on me.
<laughs> 오, 재밌겠다. 뭐 이런 스킬이 있어요. 네, 콤보는 이거밖에 안 알려드리고, 얘는 솔직히 콤보가 다 아실 거예요. 얘도 샷건이지라 Q, 로. 그니까 얘는 총 쏘는 게 여기구나. 여기로 갈게요. 역관광이 제일 좋은 캐릭터예요. 이렇게 막고 있잖아요. 데미지 하고 있을 때 요렇게 아시겠죠? 여기 궁 차면 궁을 이렇게 쓰시고, 네, 점프. 아이고. 자, 얘는 요렇게 간단하게 하고 다 아시잖아요. 음. 이거 얘 얘는 Q가 뭐니?
They're getting frisky.
아, 이거 이거 얘도 스킬을 아직 다 외우질 않아가지고. 얘는 skill shot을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? 아이고,
Beauty never dies.
이렇게. 그 다음은 그래거즈. 얘는 진짜 꿀팁 알려드릴 게 많아요. 뭐냐면요, 올라가서 여러분들이 요렇게 날잖아요. 근데 얘는 솔직히 잘 안 난단 말이에요. 그냥 하늘을 이동하는 것 뿐이지. 하늘에서 경, 아, <clears throat> 그리고 하늘에서 하는 경우가 별로 없더라고요.
Enemies are firing on me. Like this.
저도 예, 겜주님 하는 거 보면서 네, 암이 굉장히 많이 걸렸는데,
They're getting frisky. Never dies.
예, 여기서 꿀팁은 바로 하늘입니다.
Enemies are firing on me. Like this.
Five in a row. An enemy is savage.
자, 요렇게 튀어나온 부분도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바로 얘는 조금이지만 점프가 되거든요. 이걸 활용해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, 이렇게 날고 있는데 어머나 어머나 나 게이지가 다 떨어지고 있어. 어떻게 어떻게 빵 빵 빵 빵 빵 빵.
An enemy is immortal.
F 차면 요렇게. <laughs> 자, 그 다음 꿀팁은요, 바로 땅바닥입니다. 안 날 때가 있잖아요. 안 날 때가 있을 땐
Enemy is godlike.
요렇게 스킬 샷을 붙였는데 땅바닥을 노리는 게 가장 좋아요. 여러분들은 어, 어, 얘잖아.
Frisky.
그럼 계속 여기 쏴요. 여기 쏴는 게 지-, 재밌고 좋긴 한데 몸뚱아리 샷을 해야지 라는 생각이 듭니다.
Unstoppable.
어떻게 하는 거냐면요, 그러니까 제 말은 멀리 있는데, 굳이 멀리 있는데 얘 얼굴을 맞추려고 위쪽으로, 위쪽으로 쏘면 안 된단 말입니다.
An enemy is annihilating.
왜냐? 그러면 만약에 얘가 도망가거나 그럴 때는 요렇게, 요렇게 쏠 수가 없잖아요.
Enemies are firing on me.
기다려야 되니까 하나를 쏘고, 이거는 스킬 연계가 아니긴 하지만 평타 연계예요. 이 평타가 제일 좋아요. 이 두 곳
Kill.
Never die.
사이에 여기, 그러니까 여기 두 사람이 있죠.
That's nine in a row.
두 사람이 가만히 있어. 어, <laughs> 그럴 일은 없지만 만약에 있으면 딱 맞춰요. 그럼 애들이 당황하죠? 딱 맞아요. 그럼 더블 kill은 네,
Never
Immortal.
한순간이에요. 그 다음에 궁. 궁은 하늘궁이 가장 좋아요. 아, 올라가고 떨어질 때쯤 바로 궁 빠쇼! 호.
Never dies.
Kill.
Like this.
Godlike.
아, 그리고 요거 세 개. 요거 세 개는 살짝 그렇잖아요? 이거는 진짜 땅바닥에 효과가 좋아요.
They're getting frisky. He never dies. Enemies are firing on me.
자, 봐요. 이게 진정한 스킬샷.
Annihilation.
그러니까 이게 톤은 숨길 수 있어요. 톤. 어이구. 그러니까 맞추기만 잘하잖아요. 맞추기만 잘해요. 여기 터지단 말이야. 이펙트가 있어가지고 터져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간 다음에 안 맞을 것 같다 하면 바로 이걸 날리세요. 그럼 짤짤이도 좋고. 네, 이 정도로 하고, 그 다음에 얘는 <clears throat> 약간의 그 사이코기가 있어야 돼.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, 얘가 티피도 있고요, 이렇게 가는 것도 있어요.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, 일단 궁이 차야 되기 때문에 궁을 빨리 모았네요.
Double kill.
<laughs> 궁을 빨리 모았고요. 일단 얘가 이렇게 막고 있어요. 그럼 딱 쓴 다음에 쭉 하고, 음, 아니야, 아니야, 아닌 것 같아. <laughs> 피해버리기, 아, 맞아버리기. 제가요. 한 대 맞고 얼음 써요. 그 다음에 바로 이
Killing spree.
그러면 짜잔 딱이다.
Double kill.
그 다음에 또 다른 좀, 네, 또 다른 꿀팁은 F를 요렇게 날지 말고요, Q를 쓰세요. 그래요? Q 얼음 하잖아요. 얘가 이거는 제가 잘 못 맞춰가지고
Having a bad day.
Killing spree.
호로로로로로로 호로로로로로. 자, 얘는 어이구 <laughs> 다시 다시 얘는 잘 봐요. 제가 당하고 있어요. 그러면 팡팡 안 막히죠?
Rampage.
네, 이런 스킬 사용법이 있습니다.